어, 삼십일 도. 이 날씨 속에서 우리는 갑니다. 다 같이!
출발!
야, 군대에서 가요. 오, 길. 왔습니다. 아시죠? 저는 캠핑도 싫어하는데 특히 이때, 이 계절의 캠핑을 진짜 싫어하거든요. 이 꽃가루, 제발 꽃가루가 없길 바라면서 이곳에서 이박 삼일간 보내보겠습니다. 야, 너 뭐해? 오늘은 이 텐트입니다. 비 온다 그래서 <laughs> 비 오는데 왜 오냐고. 아, 온다 온다. 이놈의 자식들 이거. 빵구빵구. 이놈의 자식들아. 더 어두워지기 전에 얼추 쳤습니다. 금방 어두워졌어요. 자, 오늘 이곳에 저희밖에 없다 그래서 아, 무서워. <laughs> 저쪽이 저희 자리입니다. 조용하죠? 머리 위로 하트. <laughs> 오, 왔다. 친구 왔다. 와! 안녕하세요. 손 다쳤다며. 어이구. <laughs> 야, 엄청 큰데?
일단 짐을 빼고 해야 돼.
<laughs> 이러고 왔어?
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야?
어? 지금 환자의 지도하에.
하고
<laughs>
이 손, 이 손으로 지금 변기를
오, 지금 첫 번째 위기가 왔습니다. 아, 아, 눈 간지러워. 닭, 닭도리탕? 닭볶음탕?
스위트 파이.
오늘 아파서 병원 가서 링거 맞고 이게 환자 일, 환자 이, 그리고 여기 환자 삼. 그런데도 왔습니다, 캠핑을.
이런 수업 시간에 쪽지 쓰는 거.
네, 일 일차 이제 잘 시간입니다. 내일 꽃가루 알레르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은 약을 먹고 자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아, 뭐야. 정리하고 있었어? 자, 이튿날입니다. 와, 아니 어젯밤에 약을 먹고 잤는데도 새벽에 아, 이 <laughs> 말라끼겠습니다. <laughs>
어떻게 할
아, 또 터져갖고, 어. 이게 집에 있을 때 비염이 터지면서 약을 먹으면 괜찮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 꽃가루 속에 <laughs> 들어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약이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미치겠. 또 새로운 멤버가 왔습니다. 오, 한 마리 찾아왔어. 강지호. 어?
지호 삼촌 안녕하세요.
<laughs> 좋은 소식입니다. 오늘 밤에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해서 긴급 철수를 결정했습니다. 저녁까지 먹고 가는 걸로. 그래서 지금 <laughs> 짐 정리.
아유, 우리 영민 또 좋아가지고
<laughs>
이렇게 좋냐?
콘크리트 속으로 갑니다. 오늘 밤은 집에서. 아니, 지금 오시자마자 <laughs> 세팅하자마자 여기 철수하면. 아, 우리 가시나봐요. <laughs> 어, 오늘 점심 김밥입니다.
그러면 이모.
그 두 개를.
반만 해?
다 먹었어.
여기서도 해리포터 지팡이 좀 보여주세요.
다 먹었어.
이거 다 못 먹네 우리.
이제 다, 이제 내일. 근데 왜 이렇게 점이 많아?
그러니까. 왜 왜? <laughs> 벌레 떨어졌다고. <laughs> 뭐? 와, 이 비염약 먹고 또 잠들었습니다. 와, 진짜 꽃가루와의 전쟁. 아, 이거 지금 꽃가루 적진에 홀로 침투한 제코의 사투입니다. 아, 좋죠, 집에 가니까. 유후! 우후! <laughs> 가자, 집에 가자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이제 밥 먹고 갈 거예요.
전혀.
저녁 시작!
골프, 골프.
<laughs> 자, 이제 철수입니다. 아, 강현우. 엄마 도와주고 다 컸네. 또 우리 애틋한 친구들. <laughs> 다들 잘 가시고 오늘 밤에 비가 오길. <laughs> <laughs> 잘 가. 선우도 잘 가. 은서도 안녕. 우천예보로 짧아진 캠핑. 아싸. 자, 비가 오기 전에 철수하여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좋죠?
뭐가 좋아?
그렇습니다. 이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 왔던 캠핑, 아픈데도 불구하고 나왔다는 건 그만큼 캠핑이 좋다는 거겠죠? 네, 남편들의 선택에 어쩔 수 없이 동참해준 아내들에게 감사드리며 우리의 선택이 올바랐길 바라며 이번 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
비 안 오면 뒤진다.
아싸, 비 온다.